예뿍이의 작업방.
안녕하세요. 예쁘기입니다. 오늘은 핸드폰 모양의 수첩을 만들어 봤어요. 귀엽게 핸드폰 줄도 달아주었답니다. 그럼 이제 이 핸드폰 수첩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시작!
먼저 검정색의 약간 두꺼운 색지를 준비합니다. 핸드폰을 위에 대고 모양 그대로 그려주세요. 이건 핸드폰 뒷면이고요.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뒷면을 다른 색지에 대고 다시 한번 모양 그대로 그려주세요. 양쪽과 밑부분을 1cm 간격으로 그려줄 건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뒤로 접힐 부분이에요. 핸드폰 가운데 액정 부분을 그려줄게요. 이 부분은 칼로 오려냅니다. 이건 손 코팅 필름지인데요. OHP 필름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붙여줄 거니까 핸드폰 앞면에 대고 사이즈를 대충 맞춰서 그린 다음에 잘라주세요. 목공풀로 붙여줄 건데요. 풀이 너무 많이 나오면 나중에 지저분해지니까 적당히 나오게 해주세요. 이제 필름지를 조심히 붙여줍니다. 풀이 삐져서 나오기 때문에 휴지로 닦아가며 붙여주세요. 그리고 양옆과 밑부분을 이제 접어줍니다.
여기에도 목공풀로 붙일 건데 이쑤시개로 펴준 다음에 핸드폰 뒷면을 가운데에 놓고 접어주면서 붙여주세요. 꾹꾹 눌러가면서 붙여주세요. 이제 좀 더 핸드폰 다워지도록 위아래를 흰색 겔리롤 펜으로 그려줬어요. 그럼 수첩을 만들어야겠죠? 저는 안 쓰는 줄노트를 찢어서 만들 건데요. 노트를 핸드폰 위에 대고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사이즈를 대략 재면서 크기를 정해줍니다. 더블 클립으로 노트를 고정해주고 칼로 여러 번 그으면서 잘라주세요. 같은 크기의 흰 종이를 한 장 더 만들었는데요. 이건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만화지예요. 여기에는 어플 아이콘 모양들을 그려줄게요. 배경은 색연필로 쓱쓱 색칠해주세요. 채색 도구는 본인이 원하는 걸로 아무거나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스탬플러로 윗부분에 두 군데에 꾹꾹 찍어주세요. 간단한 수첩 만들기가 되었네요. 여기에 핸드폰 줄을 달아줄 건데요. 지금까지 만들었던 게 많아서 하나를 골라야겠어요. 가장 잘 어울리는 요걸로 선택해 주었습니다. 글루건을 이용해서 튼튼하게 붙여줄게요. 밑부분의 양쪽 모서리는 둥글게 곡선으로 다시 오려주세요. 이제 이렇게 핸드폰 속으로 쏙 넣어주면 됩니다. 짠! 완성! 드디어 핸드폰 수첩이 만들어졌어요. 핸드폰 줄을 당겨서 꺼내면 됩니다. 저는 이걸 나만의 일기장으로 써야겠어요. 그리고 두 가지 다른 색깔의 색지로 더 만들어 왔습니다. 이 핑크핑크한 수첩은 A4 용지로 만들었어요. 연두색은 줄 노트입니다. 다 완성하고 나니까 분위기가 상큼한 수첩이 되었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 안녕!